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면 나랑 결혼한다. 여기 닫았네.
야, 오늘 두타만 가는 날인가 보네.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야, 진짜 어떻게 다 닫을 수가 있냐? 아, 씨.
밀리오레도 있어.
아, 밀리오레는, 아, 또 그 빅사이즈 안 판다니까.
왜? 저 두타가, 두타 있다며.
아, 애들 주차 가라고 했긴 했는데, 그럼 이태원 가자, 그냥.
바로?
응.
세워.
먼저 타.
창고하는 거 같아. 이태원이요.
안녕하세요, 이태원이요. 해야 돼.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왕감사.
감사, 감사, 왕감사합니다.
너 그거 왜 안 하냐, 요새?
요새?
요새 팬클럽 가면 감사, 감사, 왕감사 이거 했었잖아.
나 요즘 월클병 걸려갖고.
어, 너가?
응.
여러분들, 얘랑 방송 가지 마세요. 월급병 걸렸습니다. 월급병 걸렸대요.
예, 30달에 월클병 걸렸어요.
30다리에 월급병 걸렸거든요.
<laughs> 예.
얘, 이 새끼 3다리에 있던 기억을 못하고, 원래 올챙이 저 개구리가 생각을 못한다고. 지금 30다리 본다고 3다리에 그 슬픈 추억을 기억을 못하거든요, 지금요.
아, 죄송하다.
배터리 15%인데? 있어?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보조 배터리 있어?
아니, 고객님이 이렇게 지나가실 때, 예, 배터리가 없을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럴 때는 바로, 요 배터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거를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국민과 함께하는 공인, 예, 요거 좋습니다.
와, 진짜 너무 사랑해요.
여러분. 요거 많이 훔쳐가세요?
되냐?
해봐. 근데 내가 어젯밤에 해서 될랑가 모르겠다.
야, 진짜 돼야 돼. 야, 지금 이거 놓치고 싶지 않단 말이야, 이 시청자 수.
되네.
되는 거야?
소리 났잖아. 테니스 봐봐.
안 되잖아.
아, 다시 몰라.
된다. 된다, 된다. 그럼 이거 어떻게 들고 다녀?
이제 그게 이제 과제지.
<clears throat>
<laughs> 그게 과제야. 하나는데도 두 개는 안 알려줘, 언니. 인생이 쉽지가 않아. 응.
야, 안 되는데?
헐.
야, 안 되네. 야, 왜 나에게 가능성이라는 걸 부여했어? 어? 얘기해봐.
그게 또 어떤 거냐면은 인생에 한 번씩 난관이 와. 진짜 좋은 기회인데 이제 자기가 이게 안 돼갖고 안 될 때가 있어. 내가 보기엔 언니 좀 오늘 안 돼.
그러면 보조 배터리 사면 배터리 충전돼 있는 거야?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충전이 돼 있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는데, 약간 좀 비싼 거를 샀다면은 조금 충전이 될 수도 있고, 한번 구걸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샤오밍?
샤오미 비싸지. 그런 거 사갖고 한번 구걸을 해봐, 진짜로.
응. 누구한테?
그 아저씨한테. 아저씨가 될지 모르고 아줌마가 될지도 모르고 애가 될지도 모르겠지만 한번 부탁해봐, 정중하게.
응.
언니가 예의 있게 공손하게 하면은 누군가는 들어주지 않을까?
완충이 안 돼 있고 반만 돼 있다는데?
그 정도는 되지. 언니는 반이라도 지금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
어.
그치? 그런 거지?
응.
그거야, 여러분. 그런 거예요.
아, 저 옷 사러 가야 돼가지고요. 카페 못 가요, 지금요. 카페 잠깐 맡겨라고요? 뭘요? GS 편의점엔 1,000원인가에 보조 배터리를 빌려준다고?
우와. 아, 대박.
아, 저 옷 사러 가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저 옷을 사야 되는데 코드를 꽂고 돌아다니나 이 소리예요, 여러분들? 네? 그러면 그거 사야 돼요. 그 주황색 그 줄 긴 거요, 그거요. 코드선이요.
다리.
예?
다리.
그거 꽂아놓고 돌아다니라고요? 여러분들? 아니, 이렇게 사람들 많이 보실 줄 알았나. 잠깐 그냥 하고 꿀랬더만. 많이 보셔가지고.
깜짝 놀라셨죠? 저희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걸로 언니 거 못 켜?
근데 이거 키게 되면 사람들 다, 아니, 다 나가니까.
이게 꺼져? 옮겨야지. 그러니까 두 개가 동시 로그인이 안 돼?
그러니까 그게. 안 되지. 동시도구인 되나? 너 배터리 몇 펜데?
아까도 깜깜하겠지. 나 그 60%. 해봐.
부럽다.
해보기라도 해봐.
너 잘 안 꺼져? 사람들한테 전화 안 와?
전화 와도 그거는 거절하면 안 꺼져. 근데 문제는 와이파이. 와이파이가 저절로 잡혀.
왜 그래?
몰라, 나 설정했는데도 이거래.
자꾸 펑커펑커 할 거 아니야.
우선 사봐.
감사합니다. 야, 잠깐만. 일단 보조 배터리부터 사자. 보조 배터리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얘들아. 여기 보조 배터리 팔려나? 가서 한번 물어봐줘. 충전 돼 있는 거냐고. 유현진 보였다고요? 오똑이 진라면 30% 돼 있다고? 그거 얼만데? 안 비싸네. 30% 돼 있대? 딴 데 가보자. 편의점 가면 일회용 보조 배터리 판다고? 야, 편의점 가면 일회용 보조 배터리 판대. 어디? GS25? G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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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S.
여기 보조 배터리. 계세요? 계세요? 여기 일회용 보조 배터리를 팔아요? GS인데 안 파는데? 카페 가서 충전하라고? 아, 옷을 사야지.
아, 화장실. 30%라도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차피 사긴 사야 되잖아.
아까 30% 충전된 배터리를 30개 사면은 90%가 충전된다고? 야, unbelievable다. 나 진짜 너 unbelievable이다. 아, 그냥 30% 충전된 거 사라고?
아, 진짜, 나 화장실 너무 무서워.
어디로 갈 건데? 건너갈 거야? C타입 좀 주고 가. 아, 사는 게 낫겠죠? 아, 씨, 그냥 미친놈. 아, 예림이 거 핸드폰이 자꾸 와이파이가 잡혀서 자꾸 가다가 터진대요, 자꾸. 이렇게, 그러니까, 뻥뻥, 이렇게. 그래서, 아, 저 집에 보조 배터리 2개나 있거든요. 아, 저 이럴 줄 알았나요? 너무 죄송해요. 그래도 방송 끄고 싶지 않네요. 600명이 보고 계시니까요. 보조 배터리 아까 30% 충전되어 있는 거요. 그거 사려고요. 30%밖에 충전 안 돼 있어요?
일반적으로. 아, 근데 고객님 지금 저희가 액세서리 업체가 지금 바뀌어가지고요. 아직 카드 단말기가 안 들어와 있어요. 현금 결제만 가능하세요.
아, 현금 결제요?
이번에 11월자로 저희가 액세서리 업체가 바뀌어서 얘네 카드 단말기가 들어와야 돼요.
ATM기가 어디 있어요?
이 옆쪽. 근데 대신 제가 할인은 해드릴게요. 7,600원, 18,000원만 주시고.
아이씨. 나한테 팔기 싫어하는 것 같다고? 어, ATM기. 아, 카카오뱅크야. 괜찮아. 아씨, 계속 걸었네. 괜찮아. 카카오뱅크 수수료 0원이잖아.
뭐라 가지고 정말 아민 받으니까.
아니, 다이소에 충전되어 있는 보조 배터리가 아니면 어떡해. 어? 아니, 다이소 갔는데 충전이 안 된 보조 배터리면 어떡하냐고. 충전이 안 된 보조 배터리 많다며.
기본으로 다 돼 있어? 야, 근데 다이소에. 나 지금 근데 배터리 5% 남았는데, 5%? 어. 어? 아니, 여기 다이소 어디 있는 줄 알아? 그래, 안 돼 있으면 어떡해. 너희 또 오면 안 돼 있으면, 안 돼 있네. 이렇게 할 거잖아. 그냥 여기서 살게. 괜찮아. 코트부터 kov라고? 옷 아직 안 샀어요. 이제 왔어요. 이태원. 야, 돈 진짜 많이 썼다. 와, 씨.
네, 지금 제가 보니까 이게 가장 많이 충전돼 있거든요. 지금 현재. 네, 이거 제가 저로 장비 드릴게요.
알았어, 브레야. 이따 다시 한번 말해줘. 줄은 없는 거예요?
줄은 없죠.
아, 이거 통만 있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이거 버려드리면
네네네. 200개 누군데? 200개 누군데? 야, 실화냐? 아, 줄은 예림이한테 달라고 해야죠. 아, 진짜. 아! <laughs> 알았어, 브레야, 좀만 기다려. 아씨, 이거밖에 없다고요, 이거요. 이거를 어떻게 꼽냐, 이 말이에요. 네? 아, 예림이 또 사러 어디로 갔죠? 아, 나 진짜 스트레스 너무 받아요, 진짜로, 여러분들. 진짜 빡치겠죠? 저 어떻게 인생이 이렇습니까? 거의 인생의 스펙타클, 아이러니 합니다. 핸드폰이요? 핸드폰 노트 9요, 노트 9. 아, 진짜. 꺼지면 안 되는데.
없어.
왜?
왜 없지? 나
충전기가,
두 개나 있는데? 아니, 왜 없어?
있다며.
하스 언니 집에 있나?
장난치지 마.
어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장난치지 마.
진짜로 없어. 아, 진짜로 없어. 빨리 주워, 빨리. 언니, 빨리 주워. 아, 나 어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 아까 보조 배터리 옆에 줄이, 얘 붙어있는 거야.
이게 C타입이 같이 있는 건가요?
세미콜론 콜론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얼마예요?
준이 세미콜론 콜론님이 1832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7,500원이요? 아, 잠깐만요. 이거 아니네. 잠시만요. 아, 감사합니다. 아, 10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100개 너무 감사합니다. 야, 씨, 꺼진다. 꺼져, 꺼져. 핸드폰 꺼져. 잠깐만. 아, 잠깐만.
빨리, 빨리, 왜, 빨리 해.
야, 안 보여. 잠깐만 기다려봐. 아, 씨. 야, 됐다. 내가 할게, 내가.
안 돼! 빨리, 빨리!
아씨.
내려서 빨리! 시간이 없어! 만숙 빨리! 가지면 안 돼! 안 된다고! 마술!
진짜 화 안 내는 걸 진짜 다행이라 생각해라.
마술! 빨리!
어, 됐다, 됐다.
마술?
야, 봐봐. 세 칸이나 있어.
아, 축하해! <laughs> 맞아! 축하해! 야, 조금 잘랐다고,
지금 여기 와고 7만원 써서 7만원. 저 아무것도 아닌데. 아.
언니 혼자 뭐 했어?
아, 씨. 아, 옷도 안 샀는데 7만원 썼어요. 아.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진짜로.
맞아! 그래! 우리가 그래도 미래가 다 있잖아?